물이의 하루 우리가 바꿔줘요. 물이는 맑은 숲속에서 태어난 작고 착한 물방울이에요. 하지만 요즘 물이는 쉬지 못하고 점점 힘이 없어졌어요.
하루 종일 일만 해요.
누군가 양치할 때 물이 콸콸 나오고 있으면 물이는 계속 달려야 해요. 아직 컵을 안 쓰는 사람도 많거든요. 누군가 오래 샤워를 하면 물이는 금방 지쳐버려요. 세탁기도 마찬가지예요. 옷을 모아 한 번에 빨아주면 물이는 기뻐요. 어느 날 한 아이가 이렇게 말했어요. 물이야, 오늘은 좀 쉬어도 돼. 그 말에 물이는 처음으로 웃었어요.
정말 고마워.
물이 하나가 아껴지면 숲이 살아나고 강이 웃고 지구가 따뜻해져요. 오늘부터 물을 아껴요. 작은 실천이 지구를 살려요. 물이의 웃음을 우리가 지켜줄 수 있어요.